이번 시간에도 양정훈 세무사님을 모시고 부동산 관련 세금에 대해서 말씀을 좀 나눠보고자 하는데요. 지난번에 이어서 오늘은 주택 임대사업자에 관련한 제도 복원과 세제 혜택 복원에 관련한 말씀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무사님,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도 굉장히 좀 기대가 되는데요. 사실 이 주택 임대사업자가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제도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예전에는 부동산 시장 활성화를 위해서 조금 제 혜택을 많이 줬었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많이 활용했다가 이게 또 지난 정권 때는 부동산 시장 상승의 주범이다. 이래서 굉장히 혜택을 많이 축소시켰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2020년 8월 이후에 굉장히 많은 제도들이 바뀌었는데요. 이번에 제도와 세제 혜택을 모두 복원해 준다는 얘기가 있는데 일단 세제 혜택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주택 임대사업자에 대한 개요를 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대로 2020년 8월 18일 이후에 주택임대사업자 제도가 큰 변화가 있었는데요. 두 가지로 크게 요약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단기임대주택과 관련된 제도가 폐지가 됩니다. 두 번째는 장기임대주택이라 하더라도 매입임대 아파트는 임대주택으로 등록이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최근 정부에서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매입임대 아파트 중에서 전용 면적이 85제곱미터 이하인 경우라면 임대주택으로 등록할 수 있게끔 제도를 복원한다, 이렇게 발표한 내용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기다렸을 것 같아요. 아파트에 대한 관심이 가장 많았잖아요.
그렇죠. 전용 면적이 60제곱미터라는 얘기도 있었는데 그래도 좀 더 확장이 돼서 85제곱미터까지 이제, 예, 그렇습니다.
네. 딱 국민주택 규모네요. 네네. 그러면 이번에 복원되는 제도는 지금 단기 임대는 복원이 안 되는 거고, 네.
그렇습니다.
그 장기 임대가 원래 8년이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종전에는 8년이었는데 2020년 8월 18일 날 제도가 변경이 되면서 10년으로 늘어나 있는 상태입니다.
네. 아, 그러면은 장기 임대는 남았는데 장기 임대는 이제 10년으로 늘어났네요.
그렇죠.
네. 근데 이번에 보니까 또 건설 임대와 매입 임대 이렇게 또 구분이 되어 있던데 간단하게 이 차이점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건설임대는 보통 자가로 건물을 지어서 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하는 경우가 일반적인데요. 중요한 것은 소유권 보존 등기 전에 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해야만 건설임대가 된다는 점입니다.
그 점이 가장 큰 차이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번에 제도를 복원하면서 새로 임대사업자를 하려는 신규하고 기존 임대사업자 좀 차이가 있을까요?
차이가 있는데요. 지금은 1호 이상이면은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앞으로 신규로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하려면은 2호 이상이 돼야만 등록이 가능하게끔 제도가 바뀐다고 합니다.
그러면 신규로 임대사업을 하고 싶으시면 주택을 두 채 이상을 꼭 사야 된다는 얘기네요.
그렇습니다.
돈이 많이 필요하겠네요.
그렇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주택 임대사업자에 대한 세제 복원에 대한 질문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먼저 일단 임대사업을 하기 위해서 주택을 취득할 때 저희가 혜택을 볼 수 있는 취득세 관련해서 좀 어떤 것들이 복원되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지금도 공동주택에 대해서는 최초로 분양을 받을 때 전용 면적이 60제곱미터 이하이고 수도권 기준으로 취득가액이 6억을 넘지 않고 그 다음에 수도권 외의 지역은 3억을 넘지 않게 되면은 취득세를 100% 감면해 주는 조항이 있습니다. 물론 취득세가 200만 원이 넘는 경우에는 감면율이 85%로 줄어듭니다. 그런데 현재 매입 아파트에 대해서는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최초로 분양을 받는다 하더라도 취득세 감면 혜택을 누릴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정부 발표안에 따르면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이하의 매입임대 아파트까지는 임대주택으로 이제 등록시킬 수 있게끔 복원한다고 하니, 만약 분양받는 아파트가 전용면적 60제곱미터 이하이면서 분양을 받을 때 수도권 기준으로 6억 원 이하라면 만약 그 아파트를 임대주택으로 등록한 상황이라면 취득세 감면 혜택을 이제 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지금 소형평형이라는 말씀이시잖아요. 60제곱미터 이하이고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액이 6억 미만이면 취득세, 세제 혜택, 복원 혜택, 그러니까 완화 혜택을 볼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아, 좋네요. 자, 그러면 취득할 때 이제 이런 혜택이 있는데, 근데 그 대신 신규 주택임대할 때는 반드시 2주택 이상을 매입, 그렇죠?
현재는 그렇습니다. 혹시 이게 부동산 과열로 연결이 될 수도 있는 요소가 있기 때문에 정말로 임대를 목적으로 할 경우라면은 2호 이상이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런 것 같네요.
예.
자, 그러면 취득 시 이제 세제 혜택 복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눠봤는데요. 그러면 이제 아까 말씀 주셨던 것처럼 주택 임대사업을 10년을 지금 보유를 하고 있어야 되잖아요.
예.
자, 그럼 보유할 때 또 어떤 세제 혜택이 있을까요?
일반적으로는 두 가지 세제 혜택을 크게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종합부동산세, 하나는 양도소득세. 이렇게 두 가지 혜택을 나눌 수가 있는데요. 종합부동산세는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 혜택이라는 게 있고요. 양도소득세는 다주택자 중과 배제 혜택이라는 게 있는데요. 현행법에 따르면 2018년 9월 14일 이후에 한 채를 갖고 있는 1세대가 조정 대상에 추가로 한 채를 취득한 경우라면은 이런 세제 혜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정부 발표안에 따르면 2018년 9월 14일 이후에 폐지했던 요 조항을 부활하겠다는 겁니다. 즉 조정 대상 지역에 추가로 취득한다 하더라도 등록 임대주택으로 등록이 되어 있으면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도 시켜줄 것이고 다주택자 중과 배제도 시켜주겠다. 이런 뜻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종합부동산세, 왜냐면 저희가 지금 보유할 때 가장 민감한 부분 중에 하나가 종합부동산세였잖아요. 근데 이제 이번 이제 세제 혜택 복원안에 따르면 종합부동산세 합산해서 배제시켜주겠다는 얘기인 거죠.
그렇습니다.
그게 비록 조정 대상 지역이라 할지라도.
그렇습니다.
그렇죠. 아, 그럼 굉장히 좀 기다리고 있을 텐데, 그럼 이렇게 10년 동안 주택임대 사업을 하면서 저희가 꼭 또 지켜야 되는 룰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그냥 주진 않을 거 아니에요.
여러 가지 많습니다.
그죠? 예.
네. 그리고 까다롭고 종류도 많습니다.
네.
크게는 일단 아까 말씀하신 대로 임대기간이 10년이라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10년 동안 쉽게 양도를 할 수도 없고요. 그 다음에 임대계약을 체결할 때 종전 임대료 대비 5%를 초과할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계약이 바뀔 때마다 구청에다가 계약 변경 내용에 대한 신고를 꼬박꼬박 3개월 이내에 또 해야 됩니다.
네네.
그 외에도 임대차 계약을 할 때마다 전세금에 대해서 보증보험에 꼭 가입을 해야 됩니다.
네네.
그런데 이 보증보험에 가입할 때는 여러 가지 조건도 까다롭기도 합니다만은 수수료도 임대인이 75%를 부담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로 인해서 보유세가 좀 완화되는 효과가 있지만 또 그만큼 집주인들이 내야 되는 비용 부담도 좀 늘어나겠네요.
비용도 있지만 이 제도상 의무사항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고 꼬박꼬박 정해진 시기 내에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과태료도 꽤 큰 금액을 내야 되고요.
네.
또 더 불이익이 큰 거는 지금까지 받았던 세제 혜택을 다 추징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다 토해내야 되는구나.
그렇습니다.
까다롭게 꼭 지켜야 되는 내용들이 제가 볼 때는 다 꼭 확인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렇게 부동산을 보유할 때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란 혜택이 있는 만큼 지켜야 되는 게 있다는 것도 말씀을 주셨는데요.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주택임대사업을 끝내고 팔 때도 어떤 세제 혜택이 복원되었을까요?
잠깐 말씀드렸는데 다주택자 중과 제외 조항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2년간 한시적으로 다주택자에 대한 중과 배제가 지금 시행이 되고 있어 2024년 5월 9일까지 양도분에 대해서는 중과가 배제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부분에 대한 내용도 올해 7월 달에 세제 개편안에 다시 또 손을 본다고 합니다. 만약 세제 개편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정부에서는 등록임대주택에 대해서는 중과배제를 완전히 제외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즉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양도할 때는 주택수에 따라서 2주택, 3주택 이런 경우에는 양도소득세율이 중과되는데 그 제도가 적용되지 않게끔 하겠다고 발표한 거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양도소득세를 낼 때도 다주택에 대한 중과 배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외에 또 다른 좀 그 추가 변경 내용이 있을까요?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의무기간이 10년보다 더 긴 15년을 선택한다면 임대주택에 대해서 세제 혜택을 주는 가액 요건이 있는데요.
네.
좀 전에 여러 가지 말씀드릴 때 그 가액 요건은 일반적으로 수도권은 6억 이하, 그 다음에 수도권 외 지역은 3억 이하인데 그거를 수도권은 9억으로 수도권 외 지역은 6억으로 상향 조정해 주겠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그러면 이제 가액을, 왜냐면 기간을 길게 가져가니까 가액을 조금 더 올려주겠다. 그래서 수도권은 9억이란 말씀이시잖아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죠? 조정 대상 지역이라 할지라도 이게 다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기존의 이제 임대주택 사업하고 좀 차이가 예전에는 단기 임대 4년, 8년 있었다면 이번에는 제도가 변경되면서 10년, 15년으로 늘어나게 되겠네요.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도 취득 시에 세제 혜택, 그다음에 보유 시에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 또 양도할 때도 다주택에 대한 이제 합산 배제 혜택을 다 받을 수가 있는데, 사실 이게 중요한 거는 그럼 언제 이거를 혜택을 이제 받을 수 있느냐, 언제 결정이 되느냐, 이게 되게 중요할 궁금할 것 같아요.
저도 그 부분이 굉장히 궁금한데요.
네.
사실 이 내용 중에 상당 부분은 민간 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에 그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즉 국회를 통과해야만 시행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국회에서 이 내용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꼭 확인한 다음에 투자 전략을 세우시는 게 바람직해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도요, 양정훈 세무사님을 모시고 주택 임대사업에 관련한 제도 복원과 세제 혜택 복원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봤는데요. 저희가 다음번에도 부동산 세제 관련해서 좋은 내용을 준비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